나,
이거 봉골레랑 게살크리예요.
네. 선생님, 저희 오늘 봉골레.
어떡해.
어떻게?
어떡해.
나, 낮에 다 소진됐어요. 준비된 게, 네.
진짜요? 어떡하지? 그럼 할라피뇨 오일 먹을까?
어, 그래.
아, 좀 아쉽다. 그럼 할라피뇨 오일로 주세요.
아, 네. 할라피뇨 오일 파스타랑 게살크림 파스타.
네네네. 왜죠? 아, 맞을 뺐어.
또 와인 안 줘.
어. 그치?
둘이 한 잔 먹자고?
그래. 아, 잠깐, 진짜. 한 잔!
그래, 그래.
아니, 맛만 보는 거지.
그래, 그래.
글라스 와인 한 잔만 주세요. 음.
너무 맛있어요.
야. 야. 어, 너무 맛있다. 야.
아, 왜? <laughs> 자꾸 불러.
맛있겠다. 야, 먹는다.
자, 짠해줘. 아우, 술꾼들. 안주도 안 하고. 아니, 난 준비하는 줄 알았지, 그래서. 음, 김치. 진짜 맛있어.
아까 한 잔 먹고 먹은 안주도 지금 다 안 씻었어.
그릇, 그릇이 엄청 움직이는데?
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더 안 할 거야.
내 핸드폰 줘봐, 오빠. 보면서 찍게. 전혀 모르겠어. 어떻게 나오는지. 고양이 일 신경 쓰고요. 얘 뭔데 자연스럽게 뒤통수가 이러고 있는 거야. 언니 오빠들 뭐해? 이거 뭐예요? 아이고 이쁘니. 존예 보스. 구경 났어, 동네방네.
음, 이렇게? 오케이.
근데 너무 빨리 뛰면은 털이 안, 안 잡혀지더라고.
나 일단 그냥 뜯어볼게.
어? 우와! 대박!
됐다.
그래서 보여줘봐. 그거 좀 카메라에 보여줘봐.
아씨.
미쳤어. 이게 뭐야?
이걸 왜 찍어, 근데?
어머! 왜 이렇게 잘 돼?
아, 더러워.
로디 봐, 로디 궁금하대. 이쁘니? 오빠 뭐 했어요?
됐어? 깨끗해졌어?
뭐야?
어, 겁나 깨끗해졌는데?
오, 오, 겁나 깨끗해.
야, 엄청 좋다. 엄청 좋다.
이거 너무 중독적인데, 근데?
뭐야 이거?
뭐가, 무슨 중독?
야, 너 이거 잘 샀네.
크림이 너무 맛있다. 미쳤어. 이걸 먹었어야 돼, 아까. 음. 어, 이거 한 입 먹어봐야 되는데, 오빠. 진짜 맛있다.
완전
이게 제일 맛있는데? 아까 너무 세 가지의 맛이 짬뽕돼서 못 느낀 건가? 음, 미쳤다. 아까는 솔직히 촬영 끝나고, 응? 디저트 이제 안 사 먹어야지 생각했는데 이거 먹는 순간 이거, 이거 먹으러 간다 이런 느낌? 너무 맛있다. 완전 내 스타일이야. 음, 크로플이, 응? 눅눅해도 마, 더 맛있는데? 음. 오빠 거 딱 한 입 남겨준다. <laughs> 너무 보잘것없는 한 입. 헤헤. 음. 밀키 크로플 진짜 맛있다. 음. 좋아, 좋아. 응? 응? 왜? 응? 은주야, 언니 팔을 그렇게 <laughs> 밟고 있으면 언니가 너무 아파, 팔이. <laughs> 언니, 아이 좋아. 응? 무엇을 원하세요? 응? 응? 무엇을 원하세요? 무엇을 원하십니까? 뭐가? 응? 뭐가? <laughs> 뭐가 먹고 싶어서? 응? 응. 응? 아이, 아이 좋아. <laughs> 미미 공주. 공주야. 아이, 좋아. <laughs> 아이, 아이, 고개 꺾인다, 고개 꺾여.
되려나?